자, 수열 AN, BN에 대하여 AN의 극한은 발산하고요. BN-AN의 극한은 2로 수렴을 한다랍니다. 자, 그랬을 때 다음에 극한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AN은 발산을 한답니다. 그리고 BN에서 AN을 뺀 것의 극한은 2랍니다. BN이 어떻다, AN이 어떻다가 아니라 뺀 거의 극한값이 2입니다. 그러니까 BN에서 AN을 뺀 식을 CN이라고 한다라면 CN의 극한값이 2다라는 거죠. 자, AN은 발산한다라고 알려줬고요. CN도 2로 수렴한다라고 뭐 알려준 것과 마찬가지죠. 근데 BN은 어떻게 된대? BN은 지금 안 알려주고 있어. 근데 지금 구하라고 하는 것에 지금 BN이 막 들어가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모르는 것을 아는 것들로 바꾸어 준다 라는 거죠. 그래서 모르는 BN 대신에 알고 있는 AN 더하기 CN을 BN 대신에 알고 있는 AN 더하기 CN을 집어넣자라는 거죠. 그러면 알고 있는 것들만 남게 되면서 다 알고 있으면 뭐 구할 수 있다는 거지. 자, 그러면 limit n이 무한히 간다라고 했을 때 an의 극한은 an은 발산하잖아요. 무한으로. 그래서 얘 무한 가고 그럼 얘도 무한이고 얘도 무한이니까 무한이분의 무한이. 뭐 때문에 무한이가 되고 있냐면은 an 때문에 무한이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분모를 좀 정리를 하시면 an제곱이 여기서 나오죠. 3an 제곱 나오고요. 뭐 뒤에 an 조금 나오고 뭐 cn도 조금 나오고 하는데 얘가 그 무한으로 가는 것 중에 가장 큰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인 거잖아요. 분자에서는 마이너스 an 제곱이 나오면서 없어지고 여기서 an 제곱이 하나 나오네요. 그리고 뭐 an도 좀 있을 거고 뭐 cn도 좀 있을 건데 어쨌든 n이 무한으로 가면서 분모 분자가 무한이분의 무한이가 만들어지게 되는 결정 역할을 하는 게 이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분모 분자를 an의 제곱으로 an의 제곱으로 나누시게 된다라면 요거 분의 요거 하면 3이 되는 거고 요거 분의 요거 하면은 an이 약분되고도 분모의 an, 분모의 무한이가 남아있기 때문에 0이 되겠죠. 자, 이거 분의 이거 하시면 얘는 상수잖아요. 그래서 무한이가 분모가 있기 때문에 역시 0이 돼버리겠죠. 요거 분의 요거 하면 1 되겠고요. 요거 분의 요거 하면 0이고요. 요거 분의 요거 하면 0 되면서 결국은 극한값이 3분의 1이 되는 것을, 그래서 뒤에 거는 뭐 자세하게 적어줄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